이런 뚜껑이 있는 불투명한 상자에 보관해도 되는데요. 바로
어머, 뭐예요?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다.
네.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해 왔는데요.
어머, 영상까지 우리 디애나 씨 정말 꼼꼼하게 준비했네요.
음, 바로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템 고민으로 잠을 못 이루고 있는 열혈 에디터 디애나입니다. 음, 너무 피곤해요. 아이템을 매일매일 고민을 하다가 머리도 비울 겸 화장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디애나가 머릿속이 복잡하면 정리를 하는 타입이구나.
네.
아, 똑같네.
어떤가요? 정리가 좀 됐나요? 화장대를 정리하다 보니까 매니큐어가 자꾸 하나씩 하나씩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매니큐어가 저희 앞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여자라면 지나가다가 하나씩 예쁜 색깔 있으면 하나씩 사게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을 어디 넣어둘 때도 딱히 없고 그렇다고 쌓아놓자니 먼지도 쌓이고 그렇다고 상자에 이 매니큐어 이렇게 마구마구 넣자니 매니큐어는 이렇게 눕혀놓으면 안 되고 세워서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 그쵸.
그래서 제가 지름신 강림 이렇게 귀엽게 생긴 매니큐어 정리함을 제가 get 해봤는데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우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매니큐어, 각종 네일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보관함이 있고요. 정리의 시작은 뭐다? 바로 버리기인데요.
그렇죠.
아, 그렇죠. 명언이 나왔어요.
비워야죠, 일단.
버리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선배님들에게 퀴즈를 드리자면은 과연 매니큐어의 유통기한은 얼마나 될까요?
이거 어렵다.
이거 궁금했어요.
삼 년!
삼 년?
저는 이 년.
이 년? 그래도 거의 근접했었던 것 같아요.
개봉 후 이 년이라고 합니다.
음, 정답.
자, 이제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렇게 있는 매니큐어를 여기 쏙! 뭔가 어두운 색은 안쪽으로 하고 싶어요.
통 안에 수납 공간이 활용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네.
디애나 씨가 정리했던 그 보관함 맞죠?
네, 저도 이제 서랍이 꽉 차서 정리함이 필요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따로 스티커 색을 표시하지 않아도 이 직사광선을 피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뚜껑까지 열어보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우와, 진짜 보면 볼수록.
근데 청소하기 쉽다고 했잖아. 분리되는 거 한번 보여주라.
음, 맞아요. 궁금해요.
네, 또 여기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우와, 너무 편리하겠어요. 근데 이게 닫으면 모양 자체도 매니큐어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딱 둬도 뭔가 인테리어 같지 않을까요?
와, 맞아요.
아, 예쁠 것 같아, 인테리어로도.
너무